방구나 뿡뿡 끼면서 잘난 체하고 잘난 것도 하나도 없더만 자아성찰도 못하는 이런 인간들에게 나라를 맡겨놓고 그걸 또 대통령이라고 이거 지켜야 된다고 사실상 탄핵 옹호하고 탄핵 저지를 옹호하고 이거를 본인이 민방위복 입고 저 마치 대통령 놀이하는 것 같은 권성동 씨도 정신 좀 차리세요. 너도. 너가 뭔데 임마 공무원이 입고 있는 입고 네가 어? 대통령처럼 행세를 하면서 너 뭐야 대통령 놀이하냐? 어? 검사하다가 국회의원 몇 번 되니까 막 세상이 가짜라? 국민들이 다 개 돼지로 보여? 어디 말도 안 되는 소리만 하면서 사실상 계엄 옹호하고 지금 내란을 계속 부추기고 있는 거 아니야 너희들이. 권성동이야 국민의힘 의원들이. 진짜 나쁜 놈들이야.